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506호 제13면 기사입니다. 의정부시 장애인 체육회, 전문성과 현장 행정을 두루 갖춘 김선필 신임 사무국장 임명. 의정부시 장애인 체육회 회장 김동근 시장은 2025년 12월 1일 의정부시청 시장실에서 김선필 신임 사무국장 임명장 수여식을 했다. 김선필 신임 사무국장은 건국대학교 대학원에서 체육교육학 석사를 취득한 체육행정 전문가다. 육상 선수 출신으로 전문 코치로도 활동하였으며 육상연맹 사무국장으로 17년간 근무, 의정부시 체육회 3년간 근무하는 등 현장과 행정을 두루 경험한 체육 전문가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김선필 사무국장은 선수 발굴과 육성에 각별한 관심을 갖고 유망 선수를 조기에 찾아내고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둘 계획이다. 김선필 사무국장은 취임 소감을 통해 현장에서 선수 한 명 한 명의 땀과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수 발굴과 육성, 그리고 장애인 체육이 더욱 존중받는 환경 조성을 위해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의정부시 어르신 이트 배움터 문 열어. 의정부시 시장 김동근은 12월 3일 송산노인종합복지관 관장 최다연에서 우리 어르신 이트 행복배움터 개소식을 열고 노인 디지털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시작했다. 이날 개소식에는 김동근 시장을 비롯해 우리은행 관계자, 지역기관단체장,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했다. 행사는 내빈 축사, 사업 경과보고, 시설 순회 순으로 진행됐다. 특히 노인 일자리 참여자이면서 앞으로 행복배움터 교육을 전담하게 될 스마트 매니저가 사업 경과보고와 AI 기기 시연을 맡아 참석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김동근 시장은 꾸준히 배우고 도전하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의정부를 더욱 활기찬 도시로 만든다며 행복배움터를 통해 세대 간 정보 격차를 줄이고 시민 모두가 디지털 환경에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말했다. 우리 어르신 이트 행복배움터는 공공민간 협력 사례로 우리은행이 약 1억 원 상당의 디지털 기기와 교육환경 조성비를 지원했으며 송산노인종합복지관은 노인 맞춤형 디지털 교육을 상시 운영하며 향후 AI 기술을 활용한 노인 돌봄 연계 사업도 추진할 예정이다. 한채훈 의왕시 의원, 복지TV 복지대상, 장애인 정책 공로 인정. 의왕시의회 한채훈 의원은 2일 대한민국 예술인센터에서 진행된 제10회 대한민국 복지TV 나눔실천 복지대상 시상식에서 복지TV 회장상을 받았다. 이번 복지대상은 WBC 복지TV 개국 20주년을 맞아 특별 공개방송 기념식과 함께 그동안 나눔과 배려로 봉사를 실천해온 인사들을 선정하는 행사로 한채훈 의원은 의왕시의회 선출직 의원으로서 다양한 복지정책 실현에 앞장서 온 공로를 인정받았다. 한 의원은 의왕시청 노인장애인과의 기존 장애인 관련 부서가 한 개 팀이었으나 집행부 인사부서 등에 강력히 요구하여 장애인 시설팀을 신설토록 하여 장애인 전담 부서가 두 개 팀이 되도록 역할했다. 특히 이동 약자인 장애인, 노인들이 전동 스쿠터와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다가 사고가 발생할 시 배상 책임 등의 문제가 대두되어 관련 보험을 시가 들어주는 조례안을 대표로 발의하여 제정하는 데 이바지했다.
또한 한 의원은 기존 의왕시 장애극복상 조례의 제명이 마치 장애를 극복해야만 하는 문제로 표현하여 장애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드러내고 있어 의왕시 으뜸장애인상 조례로 제명을 변경하는 등 장애인 인권 보호에도 앞장서왔다. 이 외에도 한 의원은 장애인들이 체육시설을 이용할 때 장애인의 활동보조자 한 명의 사용료를 50% 감면 지원해주는 조례와 의왕시 장애인 및 보호자의 정보격차 해소를 위한 조례를 대표로 발의했다. 한 의원은 그동안 묵묵히 공직사회에서 헌신해온 모든 공직자의 노고와 협조 덕분에 부족한 제가 대신 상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앞으로 의왕시 지역사회 발전과 장애인들의 권리 보장을 위한 의정활동에 더 매진하겠다고 말했다. 이천시 남부권 장애인복지관 건립 2025년 12월 2일 첫 삽. 이천시 시장 김경희는 지난 2일 장호원 진암공원에서 남부권 장애인복지관 착공식을 개최하고 복지관 건립 공사에 본격 착수했다고 밝혔다. 이날 행사에는 지역 주민과 장애인, 복지체육 관계자, 기관단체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해 남부권 지역의 오랜 숙원사업 착공을 함께 축하했다. 남부권 장애인복지관은 2027년 6월 완공을 목표로 하며 재활 상담 교육 여가 프로그램을 통합 제공하는 종합장애인 복지 거점시설로 조성된다. 특히 치유농업 기반 원예 화훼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온실동이 포함돼 정서 안정과 심리 회복을 돕는 특화 서비스가 도입될 예정이다. 김경희 이천시장은 착공식에서 남부권 장애인복지관은 복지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장호원 율면 설성 지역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며 장애인의 지역사회 생활 지원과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다. 또한 이번 복지관이 남부지역 생활권을 기반으로 맞춤형 복지 치유 프로그램을 추진하는 지역협력 플랫폼으로 성장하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강조했다. 이천시는 복지관 완공 이후 지역 민관 기관과 협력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통합적 복지 서비스 운영 기반을 구축할 계획이다. 이천시 의료요양 돌봄 통합 시범사업 제1차 통합지원회의 개최. 이천시 시장 김경희는 12월 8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이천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천지사, 이천시 보건소, 읍면동 통합지원창구 담당자 등 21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차 통합지원회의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번 회의는 의료요양 돌봄 통합 시범사업 대상자에 대한 서비스 제공 계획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첫 협의 자리다. 회의에서는 읍면동 통합지원창구에서 발굴하고 건강보험공단 이천지사의 통합 판정을 받은 5명의 대상자에 대해 개인별 지원계획의 적정성을 검토하고 이에 필요한 공공민간 자원 연계 방안을 마련했다. 주요 논의 내용은 대상자의 건강상태, 돌봄 욕구, 가족 환경에 대한 종합 검토, 개인별 지원계획의 실효성 확인, 의료 요양 돌봄 서비스 간 연계 조정 등으로 참석 기관 간 필요한 정보 공유와 협력이 이루어졌다. 이천시 관계자는 시민들이 익숙한 생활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라며 이번 회의에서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관계기관과 지속적으로 협력해 보다 촘촘한 돌봄 체계를 구축하겠다라고 밝혔다. 의왕시 2025년 평생교육협의회 개최. 의왕시 시장 김성재 가 12월 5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평생교육 관계자 및 기관장 등 10명의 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2025년 의왕시 평생교육협의회를 개최했다. 이날 평생교육협의회에서는 2025년 사업 추진 성과 및 2026년 평생교육 주요 사업 계획을 설명하고 평생교육 발전을 위한 심도 있는 토의를 진행했다.
위원들은 장애 유형별 평생교육 추진, 학부모 대상 평생교육 지속 운영, 다양한 지역기관과의 평생학습 연계 등의 의견을 제시했다. 특히 내년도 신규 사업인 평생학습 동아리 맞춤형 추진체계 구축에 대해서는 동아리의 성장 단계에 맞춘 맞춤형 지원은 자발적인 동아리 활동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사업이라고 높이 평가했다. 김성재 시장은 이번 협의회에서 제안된 내용들을 토대로 시민을 위한 맞춤형 평생교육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라며 각 기관과의 유기적인 사업 연계를 통해 시민이 행복한 명품 평생학습도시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